Anyway. 오, 오, 지금 시작했어요. 이렇게 하면은 잘 나오는구나. 지금 앱 current temperature가 팔 점 영 도씨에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마 육십 도씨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얘가 온도는 당연히 국제적인 제품이기에 Fahrenheit하고 Celsius degree가 조정이 가능해요. 그래서 얘를 아, 그냥 세워놓을까요? 앱을 꺼도 되는지 제가 잘 몰라요. 그래서 그냥 세워놓을 거고, 어, 그럼 나중에 봅시다.